아, 네. 아, 네, 감사합니다. 어, 제가 사랑의 교회가 어, 이렇게 열심히 시민운동할 줄은 몰랐어요. 어, 거리에 나오는 거 쉽지 않거든요. 특히 대형교회에서 어, 담임 목사님이 어려울 때 성도들이 지켜줘야 되는데 어, 우리 성도님들 기도도 많이 하시는데 실제로 현장에서 싸우지 않으면 지켜지지가 않습니다. 어, 저는 현장에 많이 나서서 어, 저, 우리가 보면 저들의 좀 좌파 쪽에 본거지라고 하는 곳에도 직접 쳐들어가서 싸우고 그래왔는데요. 어, 하숙남 권사님이 이렇게 거리에 나오실 때 제가 처음 뵙고서 어, 걱정이 됐어요. 연세가 많으시고 아, 저래서 우리 권사님 어, 시민운동 하신다고 이렇게 나오셨는데 어, 또 사랑의 교회에서 또 이렇게 나오셨다고 그랬는데 어, 우리 하숙남 권사님 어, 건강 잃지 않으실까? 거리로 나가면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엄동설한이나 계속 싸워야 되거든요. 그래서 거리 투쟁을 한 일 년 정도 하면 머리가 휘어지고요. 어, 또 여성분들은 피부가 좀 안 좋아지고 어, <laughs> 저는 뭐 머리 굉장히 안 좋아지는데 그래도 머리를 염색 조금 했지만 그래도 감사하게 어, 저와 제 아내는 같이 움직이는데요. 하나님이 특별히 은혜를 주셔서 어, 젊음이 별로 쇠해지지 않았어요. 그리고 우리 하숙남 권사님도 더 젊어지신 것 같고 <laughs> 거리 투쟁하면 하나님께서 특별한 성령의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. 그리고 교회가 어려울 때, 목사님들이 어려울 때 목회자로서 방어할 수가 없어요. 그리고 기독교 어느 단체도 방어할 수가 없어요. 그러나 교회에서 성도들이 시민단체를 만들면 시민단체 이름으로 나가면요, 여러분은 대통령도 가서 꾸짖을 수가 있어요. 법무부 장관 꾸짖을 수 있어요. 그리고 기독교를 공격하는 반기독교 언론사, 반기독교 세력들 목전에 가서 목을 칠 수가 있어요. 저는 목을 치는 사람이에요. 적을 용의 머리를 잡고 멱살을 잡을 수 있는 힘이 시민단체가 있습니다. 그런데 이 시민단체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잘 모르기 때문에 저희가 시민활동가 양성 아카데미를 만들었어요. 그래서 이번 목요일 날 야간반 이 기가 시작이 되고 또 다음 주 화요일 날 십구 일 날에는 주간반이 시작이 됩니다. 어, 우리 바문연의 어, 하숙남 권사님께서 사랑의 교회 성도님들, 특히 바문연 회원님들한테 많이 알려주셔서 지난 일 기에는 이십오 명이 잘 수료를 했습니다. 그분들이 도전을 받고 또 열심히 활동하시는데 어, 여러분들 골방에서만 기도하면 안 되고요. Church Militant라고 해서 지상의 교회는 전투하는 교회입니다.
우리는 하나님 나라 갈 때까지 싸워야 될 줄 믿습니다. 저는 산기도도 하기 때문에 산에 가서도 영적 싸움을 싸우지만 현장에 나와서 싸워야만이 교회를 보호할 수가 있고 방벽을 칠 수가 있어요. 적이 공격해오는데 우리가 맞서 싸우는 가장 합법적이고 효과적인 방법은 시민단체 활동하고 시민활동과 운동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바른문화연대가 사랑의 교회를 지키는 거대한 방벽이 되어서 이 교회가 더욱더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큰 사명 감당하고 한국 교회를 넘어서 세계 교회를 선도하며 대한민국을 지키는 거룩한 방파제가 될 줄 믿습니다. 축복합니다.